2020년 10월 10일 월요일 동탄 노작공원. 아까 촬영을 했는데 잠깐 실수를 해서 동영상이 찍히지 않았습니다. 이 또한 뜻이 있으리라.
따로 갈 거야?
아니요.
욕심. 요번 달에는 비우는 게 많습니다. 컴퓨터 하드 1테라도 날리고, 오늘은 동영상 찍은 것도 날리고, 다 비우면서 깨달으라는 뜻인가? 더 좋은 것을 채우라는 얘기겠죠. 깨달음과 행복과 금전의 저 어려움을 없애고 풍요로움, 내 욕심이죠. 탐욕이고 건강에 대한 욕심이 생기네요. 제 건강부터 아닌 우리 가족 건강, 우리 어머니 아버지부터 세상에 고통받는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건강, 아픈 사람들이 다 나았으면 좋겠군요. 그것도 욕심일까요? 부녀가 인 줄 알았더니 할머니야 손녀였군요. 역시 이렇게 자기 편견 올바르게 보고 올바르게 느끼고 올바르게 판단해야 된다는 거. 정경 부처님 말씀은 참 깨달음이 그리 쉽지는 않지만 꾸준히 노력하고 꾸준히 공부한다면, 기도하고 공부한다면 조금씩이나마 깨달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깨달음이 중요한 것을 실천할 수 있겠죠. 까마귀도 저는 까마귀만 울면 안 좋은 일이 생길까봐 걱정할 때가 있었는데 며칠 전 부처님 말씀 듣고 깨달았습니다. 까마귀가 길조형조 가릴 내 마음이 흉조가 된 마음이었다고.
길조, 흉조, 까마귀가 됐다, 까치가 됐다, 그것도 다 내 기준에 의해서, 아니면 우리 세상 사람들이 만든 건데, 그저 까마귀는 울었을 뿐인데. 쉽게 생각하면은 가평이나 저기 춘천 지역에서는 까마귀가 흉조인데, 여기 오산시에서는 까마귀가 충성과 지저의 길조로, 오산시에서는 시의 새로 뭐랄까나 이렇게 지정되어 있더라고요. 까치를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까치가 울면 좋은 소식 들린다 했는데, 요즘은 까치가 하도 피해를 주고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농작물 해치고 그러니까 농민들은 까치를 진짜 흉조로 봅니다. 그래서 그러나 요즘은 까치 보기가 힘드네요. 오늘 아침에 처음으로 108배를 했습니다. 108참의 수행문을 들으면서 108배를 했습니다. 다리에 아름되겠지만 개운했습니다. 힘들기는 처음엔 자만심을 가져와서 별거 아닌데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아, 이것이 힘들었습니다. 이게 자만심이고 오만함을 깨달았습니다. 까마귀도 까치도 새도 다 우는 새일 뿐이란 거. 말은 이렇게도 반은 이해하면서 아직도 꺼리낌과 의문이 남습니다. 의문을 가져야지 의심을 가지면 안 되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엄마 나 생전 나 이거 안 해보다가는 오지 말고 내가 그거
이렇게 여유롭게 자전거를 타며 산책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점점 낙엽이 떨어지고 단풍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참, 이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이 풍경이. 아, 이렇게 깜짝깜짝 놀랐는지 차 소리, 휴대폰 소리. 이 원인을 찾아 놀라지 않는 마음 강해져야 되겠습니다. 멘탈 강화. 미리 걱정하고 미리 생각하고 미리 다가오지 않은 곳에서 불안해하거나 내 스스로 판단 내리는 어리석음 끊어내야 합니다. 그치랍니다.
이제 그만.